안녕하세요. 씨제이 레이싱팀의 드라이버 이화선입니다. 음, 오늘은 제가 여성 카레이서로서 음, 바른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나왔어요. 특히 여자분들한테. <laughs> 이제 보통 여성 운전자분들은 키가 좀 작고 체격이 왜소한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여성 운전자분들이 이 시야 확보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얘기하세요. 이 시야 확보가 안 되면 뭐 운전 중에 굉장히 불편한 점이 많죠. 특히 뭐 주차나 뭐 방향 전환할 때 이럴 때 굉장히 위험할 때가 많습니다. 드라이빙 스쿨을 할 때 가장 첫 번째로 교육하는 것이 이 시트 포지션이에요. 그만큼 운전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인데, 이 듀오백 오토에서 이 시트 포지션을 잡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이 나왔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이제 시트 포지션인데요. 어, 시야가 확보되는 높이를 정합니다. 각도로 해서 핸들과 일직선이 되는 이 구십 도 각도가 되게 시트를 맞춥니다. 네, 듀오백의 상징 두 개의 등받이. 네, 이 큰 고리가 먼저 시트 사이에 이 홈에 들어가게 맞춰주시면 돼요. 벨트를 뒤로 보내줍니다. 네, 그리고 가운데를 보면 버튼이 있어요. 이 버튼을 누르고 본인 체형에 맞게 이 등받이를 조절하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뒤로 와서 벨트를 채워주시면 됩니다. 너무 간단하죠? 이 듀오백 오토는 인체 공학 기술이 접목된 이 두 개의 등받이가 이 허리와 등의 하중을 분산시켜줘서 장시간 운전을 해도 피로하지 않고요. 척추를 딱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요. 급제동, 급선회할 때도 어, 확실히 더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어, 지금 이런 순간 이 쿠션 덕분인지 굉장히 완화가 돼서 굉장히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넘었습니다. 어, 저와 함께 듀오백 오토 한번 써보시는 거 강력 추천합니다.